춥다. 뼈가 시리게 추워. 어둠 속에 일렁이며 흔들흔들. 입은 거지는 얻어먹어도 벗은 거지는 굶어 죽어. 또 돈은 물지도 말고 빌려주지도 마라. 무슨 말을 못하겠냐. 저건 그 피가 뜨거운데 지야 그러지 마. 아니, 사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미끼를 던져라 이 말이야. 거짓 정보로 진실을 낚는다 이 말씀.
<laughs> 아니, 어, 나는 저렇게 무대를 보면 내가 참 배우가 되기를 잘했다.
오. 네. 아, 진짜.
이건 정말 축복이구나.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
그 생각도 했고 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게 지금 이제 햄릿인데 그 이해랑 연극상 받으신 분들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연극 최고의 스타들이 이건 연극계의 어벤져스잖아요.
대한민국 최고의 상인데. 응.
정말 영웅들이 다 한 자리에 모이기도 힘든 분들이 저렇게 공연을 하나를 한 건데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제목은 햄릿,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현대적으로 손진책 연출이 현대적으로 해석을 한 거잖아요. 많이 바뀌었죠?
물론 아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리메이크?
그쵸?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그대로 옮겨놓은 게 아니고 희곡을 우리 식대로 또 재해석하고 나는 저 햄릿에서 오필리아의 아버지 남자 역을 했고 아, 나는 항상 그래. 늘 다른 역할을 하는 게 재밌어.
그럼요.
배우가 내가 어머니라고 늘 엄마 역만 해야 된다? 그 얼마나 따분하고 재미없어.
관객도 재밌어요. 선생님이 막 이거저거 하시는 게요.
아, 맞아. 이거저거 해야 돼.
<laughs> 네.
그래서 어떤 무대에서 어머, 박정자가 저런 역할도 할 수 있어? 또 다른 때 어머, 너무 장난스럽다. 너무 코믹하다. 어떤 경우에 너무 비극적이다. 그리고 어떤 때는 아주 저 밑바닥에 광대, 뭐 창녀, 하녀 이런 거 하다가 어느 날 문득 페드라 왕비가 되기도 하잖아. 이게 배우만이 갖고 있는 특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연극 배우로서 살아가는 경제적인 삶이 정말 힘들어도, 경제적으로는 힘들어도 그래도 마음만은 항상 부자잖아.
그럼요.
연극은 항상 라이브기 때문에 객석에 이렇게 <laughs> 오늘 이렇게 빈 객석을 뒤로 하고 앉아있다라는 이 마음이 너무나 착잡하고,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그렇긴 하죠. 네.
그리고 우리가 영상으로 기록해 놓으면 그건 그냥 일단 메커니즘을 통해서 관객하고 만나는 거기 때문에 아쉬움이 너무 많고, 우리는 관객들의 그 리액션, 응?
많죠.
다 보면서 뭐 그 배우의 끼가 관객의 끼와 만날 때 <laughs> 그때 얻어지는 그 에너지, 그걸로 우리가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무대에서 살아야 될 텐데, 아, 그러나 하여튼 참 아쉽네.
그렇죠.
오늘 이렇게 <laughs> 빈 객석 엄청 슬프지 않아?
그렇죠. 착잡하죠. 그 연극이 깨어질 수 없는 원자 같은 기본 요소가 하는 사람 보는 사람이잖아요. 무대 없어도 조명 없어도 의상 없어도 대본 없어도 연출 없어도 사실은 배우만 있으면 되는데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게 봐줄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연극인 건데 관객이 없다면 선생님이 이 페드라를 하던 뭘 하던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봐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냥 포스터 홍보 문구 하나만으로 그렇게 많은 관객이 오기는 조금 힘든 게 우리 문화 현실인데 저희 연극계에서는 박정자 선생님이 뭘로 유명하냐면요. 저희 부모님도 어머님도 항상 윤소정 선생님도 <laughs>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박정자는 연극 운동가야. 연기도 잘하지만 박정자는 연극 운동가야. <laughs> 박정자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관객이 이렇게 관객층이 많이 형성되는 거라고 고마워해야 돼. 그런 말을 하셨어요.
그건 이유가 뭘까?
아니, 선생님은 본인 팬들을 관리하시는 걸 넘어서 다른 사람 연극도 막 보러 가라고 티켓 <laughs> 달아주시고 <laughs> 그러시잖아요.
<laughs> 나는 다 내 주변의 사람들 두 종류로 이렇게 분류를 해.
네.
연극 구경을 오는 사람들은 내 친구들, 안 오는 사람들은 나의 적.
네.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laughs> 저는 친구여서 다행이네요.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연극을 거의 종교에 가깝게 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아, 종교지.
예.
종교면서 내 삶 자체니까 내 나라 조국일 수 있고 또 나의 뭐 종교, 기도, 기도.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그 선생님이 배우시니까 내가 필요해서, 내가 관객이 필요해서 열정도 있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왜 우리가 연극을 꼭 봐야 하는 걸까요?
내 모습을 내가 본다는 건 참 어려워. 물론 거울을 통해서는 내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내 내면을 들여다본다라는 게 참 쉽지 않다고. 어떤 그건 문학을 통해서 또 어떤 뭐 영화면 영화, 뭐 여러 가지 장르가 있겠지, 문화적으로 볼 때. 그리고 그 역사를 통해서 또 인문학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그 살아온 면면 이런 걸, 시대적인 배경 이런 걸 보겠지만, 적어도 나는 연극하는 사람으로서 관객이 말하자면 저 배우가 또는 그 작품이 또는 그 연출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 내면의 갈등들, 모순들, 그런 것들을 공연을 통해서 객석에 앉아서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스스로. 그러니까 나는 그렇기 때문에 그 무대 위에 이렇게 등장하는 많은 배역들은 정말 많은 갈등과 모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근데 그건 우리 자화상이야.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걸 해결해 나가는 방법. 아, 그랬어. 아, 저랬어.
내가 깨닫는 바가 있잖아. 그건 비단 연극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문화예술을 통해서 같이 공감하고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또 성숙할 수 있는 기회.
그렇죠. 선생님이 배우로서 어떤 전형적인 어떤 무슨 뭐 오필리어에 어울리는 어떤 여배우, 뭐 무슨 이런 걸 진즉부터 넘으셨잖아요. 그래서 60년 동안 남자 역, 뭐 하인 역, 진짜 <laughs> 스펙트럼이 참 넓었는데 배우로서는 참 부러운 점이기도 해요. 근데 혹시 아직도 해보고 싶은데 못 해본 역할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요. 다 해봤어요.
다 해보셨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좀 오만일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고 지금까지 하고 싶은 역할은 거의 다 했고 중요한 건 앞으로 나한테 주어지는 역할 충분히 지난 무대만큼 좋은 배우로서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게 내 바람인 거고.
세상에 부러워라. 우리 햄릿을 보고 또 이제 계속 얘기 중인데요. 선생님이 해보고 싶은 역할 다 해봤다, 뭐 그랬지만 또 다음 작품 오면은 열심히 하겠다 했는데 혹시 뭐 신작 계획한 거 있으신가요?
올 10월에 2월에 상반기 공연은 노래처럼 말해줘로 끝이 났고 하반기 10월에는 그 김좌진 장군 독립운동가를 주제로 테마로 하는 공연이 지금 준비 중에 있어서 아직 일단 지금 제목은 호랑이의 꿈, 연출은 윤석화 씨가 할 거고,
네. 아, 윤석화 씨 연출로요?
그럼 그래서 그거를 지금 계획 중에 있어서 하고, 중요한 거 이제 내년에 내가 이제 80이 되잖아.
네.
내년에 80.
얘기해도 돼요?
아, 당연하지.
<laughs> 좀 당황스러워요. 선생님 정말 80이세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laughs> 내년에 상반기에는 가장 대표작인 19 그리고 80.
<laughs> 진짜요? 아, 그쵸. 그거 하셔야죠.
해롤드 앤 모드. 내가 80이 될 때까지 이 공연을 하겠다고 내 스스로한테 약속을 했고, 또 정말 80이 됐네. 그래서 7번째로 하는 작품이야. 이 19 그리고 80이.
아하. 그 작품이 어떤 작품인지 선생님의 약간 트레이드마크 같은 작품이잖아요.
그럼 19는 청년의 나이고 80은 할머니 제 나이예요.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정말 19세 나이라는 특히 사내 아이의 정말 좌충우돌. 어떻게 앞으로의 당장 내일이 어떤 내일이 닥쳐올지 모르는 그런 불완전한 상태의 19살 청년.
해롤드, 동네 청년이죠.
그렇지?
동네 주민이죠.
그렇지? 80의 할머니 모드.
모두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 무공해야. 예를 들어서 그 시청 앞에 나무가 한 그루 서 있는데 그 나무가 공해에 찌들어가지고 비실비실 하는 거야. 그 나무를 파다가 공기 햇빛 좋은 데다가 그 공동묘지 그런 데다 갖다 심어주는 거야.
시청에 허락 안 받고 하는 게 포인트죠.
안 봐. 그리고 그걸 어떻게 싣고 가느냐. 경찰 그 오토바이 그 차 거기다가 싣고 면허도 없어. 그러니까 무소유. 네 거 내 거가 없는 거야. 오케이. 또 동물원에 이렇게 물개가 있는데 걔가 너무 불쌍한 거야. 아주 대단한 환경운동가지. <laughs> 걔를 데려다가 집에 목욕탕에 욕조에 하루 이틀 뒀다가 걔를 바다에 데려가서 풀어줘. 자, 참 지혜롭고 80이라는 나이는 인생에 있어서 더도 덜도 없이 꽉 차고 사랑과 지혜가 넘쳐나는 나이인 것 같아. 내가 내년에 정말 그 사랑과 지혜처럼 그 모드 할머니처럼 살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그 공연을 지금까지 6번 했고 내년에 80이 됐을 때 정말 다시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모드 할머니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 따라 배웠으면 좋겠어. 그래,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기왕 한 생애를 사는데. 아, 그리고 또 하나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이 모드 할머니가 공연의 맨 마지막 부분에 이 19세는 정말 할머니하고 결혼하겠다고 정말로.
진짜로 사랑에 빠져요.
재밌는 거. 내가 6번 공연을 쭉 하는 동안에 그 해롤드 역할이 모든 배우들이 다 달랐잖아.
네.
이 모두가 죽을 때 정말 우는 거야.
그럼요.
이 남자 배우들이 <laughs> 매 공연마다 이건 영화가 아니잖아. 한 번 찍고 마는 게 아니고 매번 공연해야 되는데 매번 이 19세 청년들이 눈물 콧물 흘리는데 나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
난 정말 더 바랄 게 없다.
<laughs> 또 당대 최고의 젊은 미남 인기 배우들이 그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내가 죽었을 때 어느 누가 이렇게 정말로 눈물을 흘려주겠냐고.
네?
눈물, 콧물 다 이렇게 아름다운 청년들이.
줄 설걸요?
<laughs> 아니, 나는 공연하면서 내가 죽어 있는데도 난 정말 행복해.
<laughs>
정말 배우가 아, 이렇게 축복받은 존재구나. 감사하죠.
그 해럴드와 모드라고 공연되기도 하고 19 그리고 80이라고 공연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 연극을 전공했고 진짜 그 30년 가까이 이 작품을 보기도 하고 하기도 했지만 영화도 정말 많이 봤고요. 이 여자 주인공 캐릭터 중에 아주 가장 매력 있는 캐릭터를 꼽는다면 이 19 그리고 80의 모드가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거라고 저는 너무 하고 싶습니다.
나중에 하고 싶지 않아? 모두 할머니? <laughs> 좀 더 나이 먹어야.
이렇게 그러니까요.
<laughs>
매력이 이렇게 있을 수 있나, 최고의 매력. 그 작품은 무엇보다도 배우 박정자의 트레이드마크 같은 작품인데 진짜로 80에 80 역할을 한다는 거.
그래서 나는 정말 어떤 한 배우가 그 자기 나이만큼 목표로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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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많은 거의 17년 정도 기간을 두고 내가 요 나이를 먹어가고 있는, 매년 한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아, 이건 스스로 내가 이제 명명할 때 박정자의 아름다운 프로젝트 <laughs> 19 그리고 80.
이야, 진짜 정말 최고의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laughs>
왜 배우가 선생님 연기를 아무리 잘해도 자연인이 아직 가지 않은 나이는 좀 힘든데, 그러니까 20살이 할머니 연기라면 좀 학생극 같잖아요.
그럼.
근데 할머니 60이 20살짜리라면 비록 외모는 좀 늙은 게 보이더라도 정말 20살 감성을 알고 한다는 거. 왜냐면 자기가 겪어봤으니까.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제는 80이 80을 연기한다니까 <laughs> 너무 관객으로서 너무 기대되고, 제가 이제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선생님. 이거는 그 녹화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사전 선생님한테 이제 그 양해를 구하고 허락을 받고 여쭤보는 건데, 자, 이렇게 사적인 자리에서 배우 후배인 저한테 대사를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 자꾸 깜빡깜빡하는 게 조금 공포스럽다라고 저한테 이렇게 고백 아닌 고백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듣는데 좀 마음이 좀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왜냐면 배우는 나이가 없다라고 하셨지만 아무래도 자연인인데 감성이야 뭐 변한 게 없지만 이제 그 하늘이 허락한 그 어떤 그 신체의 그 한계가 있을 텐데 그 공포는 어떻게 이겨내고 계시고 이제 새로 작품 하실 텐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하고 계신지.
언젠가 내가 신의 아그네스를 다시 공연을 하는데 날더러 닥터를 해줄 수 있느냐는 제의가 들어왔어. 자, 우리 오지혜 씨가 신의 아그네스 할 때 무대를 거의 2시간 무대 밖을 한 번도 퇴장을 안 하잖아.
퇴장이 1초도 없었어요.
어머니 윤소정 씨를 기리는 공연을 하면서 그 닥터로 윤소정 씨가 바로 그 닥터 역할을 했었고, 어머니 생각을 기념하면서 이제 지혜가 그 공연할 때 내가 가서 보면서 아, 젊다는 건 참 좋은 거다.
네. 저도 했고요.
내가 그 역할을 참 좋아하지만 그 역할을 나는 다시는 못하겠구나. 왜냐하면 그 분량 자체, 엄청난 대사.
너무 많죠, 대사가.
그리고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니야.
그렇죠.
어머니, 아버지 뭐 진지 드셨어요. 난 당신 사랑해요.
생활 대사가 아닌 거죠.
이런 게 아니잖아.
<laughs> 맞아, 맞아.
신의 얘기를 해야 하고 얼마나 어려운 그 공연을 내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 그래.
그쵸, 그쵸.
참 질문을 그렇게 해줬으니까 나는 지금은 그런 역할을 에너지도 물론 감당할 수 없지만 아, 그 많은 대사의 분량을 내가 감당할 수 없고 언젠가 그 공포라는 거는 매번 있어요. 매번 그 공포에. 그러니까 내가 그 신의 아그네스의 닥터뿐만이 아니라 언젠가 그 베토벤의
33개의 변주곡.
33개의 변주곡 그 역할을 너무 좋아했고 연습을 하다가 내가 도중에 하차를 할 수밖에 없었고 하차를 하면서 그거를 우리 윤소정 씨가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정말 기꺼이 그 배역을 맡아줬을 때 내가 그 고마움을 잊지 못하는데 그거는 배우한테 얼마나 자신감이 중요한가. 그게 그냥 기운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게 그냥 기억력이 좋다고만 되는 일도 아니에요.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우리는 모든 이 우리가 메디로 보면 우리가 6,000 메디라고 그러나? 그게 다 살아서 움직여주지 않으면 그건 겉껍데기만 있는 배우지.
아, 공포 많아요. 지금도 지난번 공연을 할 때 처음부터 노래해야 되고, 그러니까 등장 막에 이렇게 영상막이 올라가기 전에 내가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데 딱 나가면서부터 노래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분장실에서 딱 개막 30분 전이면 갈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입에 침이 하나도 없고 갈증이 나기 시작하는데 아무리 물을 마셔도 이게 안 돼, 해소가. 그러면 물을 딱 들고 저 커튼이 올라가기 전까지 이러고 서 있다가 마지막 거기에 물을 내가 딱 마시고 그걸 다 마실 수가 없어.
그렇죠.
그 컵에다가 다시 이렇게 받고 딱 놓고 난 스탠바이 해야 돼.
화장실 가고 싶을 테니까 다 마시면 안 되죠.
다 마시지도 못해. 그리고 나가면 딱 노래부터 해야 되는데 그 긴장감, 그리고 혼자 무대 위에서 다 감당을 해야 하는 그 시간들, 아마 그런 거 생각하면 배우는 내가 아니야. 누군가가, 하느님이 누군가가 밀어주는 거야.
그렇죠.
난 그걸 알아.
어떤 기운으로 이렇게 나가지 않으면 온전한 내 정신으로는 못할 것 같아요.
그 기운.
<laughs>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나 봐요.
그럼.
이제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사실 또 어떤 역병이 돌질 모르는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 연극인들이 뭐 자구책이라고 할까요? 또 세상이 그만큼 많이 변해서 선배들이 농담으로 아 이거 내가 너무 오래 살았나 보다 이러고 농담들 하시는데 이 온라인 서비스가 이제 시작되고 있어요. 벌써. 당황스러우시죠?
난 그런 세상엔 살고 싶지 않은데 어떡하면 좋지? <laughs> 아유, 안 살고 싶어. 난 여전히 아날로그기 때문에. 난 디지털이 너무 싫어.
그렇죠. 아유, 제 세대, 저도 그런데 부모님 세대들은 더 난감하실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 제가 좀 이렇게 설득과 위로를 좀 해드리자면 선생님은 당연히 불편하시겠지만 선생님의 팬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보고 싶다고 하면 어쩌실 거예요?
<laughs> 그래도 극장 애들 오세요. <laughs> 우리가 네.
아니, 못 오니까.
<laughs>
<laughs> <laughs> 건강이 먼저기 때문에 못 오니까 그러면은 안 본다가 아니라 못 가는데 그러면 난 이렇게 해서라도 박정자의 연기를 볼 거야. 그럼 뭐 할 수 없이 뭐 디지털 싫어도 하셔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이런 방법 또는 다른 방법.
그렇죠. 그럼요. 지금 코로나 전국 아직 안 끝났잖아요. 끝나야 끝나는 거거든요.
그럼요.
이렇게 잘 이겨내시라고 우리 응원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그럼. <laughs> 뭐든지 터널도 끝이 있잖아요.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또 닥쳐오는 어떤 파도라도 또 넘어야 가는 거고, 또 산도 넘어야 되는 거고. 다만 가끔 생각을 하면, 난 이만큼 살았으니까 괜찮은데, 아이들을 보면, 젊은이들을 보면 어떻게 다 잘 이겨낼 수 있을까? 오히려 걱정은 그런 걱정이지.
오늘 차이나는 아카데미 배우 박정자 선생님의 연극 이야기 또 인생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정말 여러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정말 차이가 났을까요? 아, 그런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직 계속 힘드시겠지만 서로 응원하고 위로하고 또 가까운 사람일수록 한 번 더 눈 마주치고 손 한 번 더 잡아보는, 손 씻고 비누로 손 씻고 손 잡아보는 그런 시간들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박정자 선생님하고 얘기 나눈 거 너무 즐거웠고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오지혜 씨가 아니었으면 아마 이렇게 웃으면서 <laughs> 이 시간을 만들지 못했을 거예요. 정말 기꺼이 이렇게 자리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네.
우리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게.
네.
응.
아유, 신난다. <laughs> 네, 그러면 <laughs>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돈이 주려 밟고 가시옵소서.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라.